소리는 내면 안 되지. 야, 그래도 너 좀 더 소개할 거야. 좀 더.
아, 저는 하지 마세요, 형. 진짜.
너 언제 찍을 거야, 그러면?
저는 제가 왜 찍? 저는 아무것도 없는 사람인데 제가 왜 찍어요?
뭐가 아무것도 없어, 씨. 야, 너 투햇에서 일하잖아.
원해줘요 이제.
원햇이야?
이제 원해줘.
안 돼, 원햇은. <laughs> 셰프크루! 아, 이거 너 처음 해보지? <laughs>
저는 진짜.
안녕하세요. 저 셰프크루 대표 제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지금 벤틀리에서 일하고 있는 이상근이라고 합니다.
자, 일단 간단하게 본인 소개를 좀 해주십시오.
지금 호주 6년 차고요. 지금 영주권 나온 지 얼마 안 됐고, 이제 벤틀리에서 5, 6년 일하고 이제 곧 한국으로 떠날 예정이에요.
상근이는 우리가 어떻게 만났지? 우리 꽤 오래 만났네, 맞지? 우리 셰프크루 시작했기 전부터 만났으니까.
그쵸. 저 학생 비자로 맨 처음 왔을 때 어떻게 네이버에서 찾다 찾다 하다 보니까
아, 좀 오래됐구나. 아, 진짜 이 인연 진짜로 끈질긴 인연이다. 끈질긴 인연이야. 근데 영주권은 언제 땄지, 우리가?
영주권 저 이번 9월 달에 나왔어요.
이번 9월달 아무튼 축하드립니다. ENS로?
그쵸.
ENS로. 자, 일단은 상근 학생은 보면 알겠지만 굉장히 잘생겼습니다. 일단은 경력이 굉장히 화려해요. 자, 일단 본인이 경력을 좀 자랑스럽게 좀 얘기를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처음 apprentice는 거의 밍글스에서 시작했고요.
밍글스에서 잠깐 소개를 할 수 있나요?
밍글스, 뭐 다들 아시지 않을까요, 진짜? 지금 아시안 베스트고 미슐랭 2스타의 Korean New Korean으로 엄청 멋.
야, 맞아. 일단 워낙 유명한 레스토랑이니까 우리가 뭐 따로 설명할 필요는 없고.
네, 네. 그 다음에 시드니로 와서 모노폴에서 2년 가까이 일하고 시러스라는 곳으로 또 2년을 일하고 지금 벤틀리에서 1년을 넘게 지금 일해서 지금 거의 총 5년에서 6년 가까이 한 그룹 내에서 일하고 있어요.
그러면 시러스가 투햇이었고, 벤틀리 투햇이었고, 모노폴 투햇이었고, 밍글스 투 미셸린.
모노폴도 투에시였고.
그러니까 본 8개의 스타를 거의 받은 거네. 와, 근데 엄청난, 일단은 경력이 엄청난데 그 경력 중에서 지금 일하고 있는 벤틀리라는 레스토랑은 솔직히 시드니에서 악명 높지 않습니까?
뭐 악명 높죠. 이게 뭐 아는 사람들은 당연히 아는, 뭐 많이 좋아졌다고 해도 여전히 벤틀리 그룹은 벤틀리 그룹이다란 말이 있으니까요.
그럼 이 영상에서 우리가 뭐 어떤 레스토랑을 뭐 좋지 않다 뭐 이렇게 얘기는 할 수는 없지만 뭐 일단 합법적인 시간은 우리가 알고 있기로 한 40시간이 안 돼요, 맞죠? 시드니에서는.
뭐 그렇죠. 42시간, 뭐 38시간인가 그렇게 되죠.
근데 본인은 이제 좋아서 한 70시간 일하는 거잖아요, 맞죠? <laughs> 아니 뭐 누가 시키지는 않을 거 아니야.
그럼요.
<laughs> 여기서 확실하게 하고 갑시다. 본인이 좋아서 지금 이제 본인의 미래를 위하여 더 배우고 싶어서 또 직급도 있으니까 그래서 뭐 한 70시간 정도는 뭐 꿀로 할 수 있다.
아, 그럼요. 아, 당연하죠. 아, 아, 그럼요. How good is cooking?
본인이 이제 자진해서 본인이 본인을 푸시하고 싶어서 그 지옥 소굴로 들어갔잖아.
그럼요. 아, 그 지옥이 저를 이렇게 강하게 만들었어요.
어.
런치 서비스 해야 되고 하다 보니까 뭐 두세 시간 아침 두세 시간 빡세게 prep하고 런치하고 런치 와중에 또 prep하고 런치 끝나자마자 누구는 밥 만들어야 되고 그 와중에 또 prep해야 되고 그다음에 밥 후딱 먹고 다시 또 디너 서비스하고 디너 서비스하고 또 청소하고.
음. 음. 어. 아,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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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 나온다, 토 나와. 어떤 스타일의 요리를 해요?
완전 엄청 modern Australian인데 요새 좀 흐름이 전체적으로 Australian dish라고 하면은 제가 느끼기에는 너무 이제 local ingredients랑 그다음에 뭐랄까 일본 식재료를 엄청 잘 그거를 엄청 요새 잘 믹스하는 게 제가 봤을 때 요새 진짜 좀 modern Australian cuisine이라고 생각하는데 모든 뭐 이제 감칠맛 내는 우마미라고 하죠.
음. 음. Asian influence. 아, 맞아, 맞아, 맞아. 음,
그거를 다 이제 일본 식재료를 사용해서 그 맛을 내니까.
음, 뭐 콤부나 뭐 이런 것들.
네네네, 콤부, rice vinegar 뭐 할 거 없이 extract 이런 거 다 쓰니까.
음, 지금 포지션은 어떤 포지션으로 있습니까?
지금 junior sous로 일하고 있어요.
주니어 sous. 나이가 지금 어떻게 되죠?
지금 한국 나이로 내년 30이고요.
와, 근데 30살에 junior sous에 two의 레스토랑에 얼굴도 잘생기고, 와, 좋겠다. 혹시 그러면 한 연봉은 우리가 뭐 저 연봉을 공개한 적은 없지만 연봉을 대충 한 6만 불 이상이라 보면 되나요?
네.
7만 불 이하?
7만 불이에요. 아, 더 부르면 받을 수 있었는데 이제 그냥 제가 떠나는 그런 느낌도 있고 하다 보니까 굳이 요청은 안 하고 그냥 주는 대로 받고 있어요.
어, 어, 그럼 그럼 그럼. 어. 그럼 30살에 연봉 한 7만 불에 뭐 보직 junior sous 정도면 솔직히 말해서 평균 이상으로 지금 잘 가고 있는 건데 본인의 뭐 어떻게 보면 좀 노하우라 있을까요? 뭐 해주고 싶은 얘기. 아, 나 정도 되려면 이렇게 해야 된다. 뭐 이런 것들. <laughs> 많은 사람이 궁금해할 거예요. 솔직히 내 주위에도 벤틀리를 들어가고 싶어하는 사람이 진짜 많아. 아, 물론 막 그렇게 빡세고 막 그렇지만 뭐 일단 명성이 너무나 좋으니까 그래서 그 생활이 좀 어떤지 한번 얘기 좀 한번 해주세요. 네.
저는 항상 일할 때 너가 아는 한국인 중에서 너가 제일 좋았다, 너가 제일 열심히 한다라는 생각으로 일을 해요.
음.
그래서 누가 새로운 사람이 왔든 간에 내가 새로운 레스토랑 가든 간에 내가 최고의 그쵸, 최고 베스트 한국인이어야 된다라는 생각으로 그냥 존나게 일해요.
음. 맞아, 맞아. 아, 진짜 나도 일할 때, 아, 쪽팔리지 말자, 막 이런 건 있었어. 잘 못해도 되는데, 아, 쪽팔리지 말자, 또 게으르지 말자, 막 이런 건 있어가지고. 아, 근데 솔직히 지금 이제 커리어 베이스를 보면, 솔직히 개인 생활이 전혀 없었을 것 같은 레스토랑에서만 일을 하고 있는데, 지금 어때요? 뭐 개인 생활이라든지, 뭐 일의 베이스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지금 적절하게 믹스가 되고 있는지. 왜냐면 지금 오랜만에 봤는데, 전문용어로 이제 피골이 상접했다 라고 합니다. 뼈와 살이 붙었다. 살이 많이 빠졌다. <laughs> 뭐 이렇게 되는데 지금 그 개인적인 사생활은 지금 괜찮은지.
옛날에는 조금 그런 관리가 안 됐었는데 요새는 근데 이제 이게 익숙해지다 보니까 그래도 요새 일 끝나고 운동도 다니고, 그러니까 14시간 일하고도 그 시후에도 운동 갔다가 집에 와서 또 아침에 또 똑같이 일 나가고, 좀 그래도 요새는 하루에 당연히 일하다 보니까 하루에 한 끼를 먹으니까 살이 빠질 수밖에 없고 하도 뛰어다니니.
음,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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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래도 뭐 건강 유지하려고 마음만 먹으면 어떻게든 하게 되더라고요.
아, 그러면 이제 호주의 긴 이제 호주 생활, 뭐 어차피 영주권까지 땄으니까 어떻게 보면 본인이 원하는 바까지는 첫 번째로 이제 이루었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제 두 번째 도전, 이제 한국에서 밍글스라는, 저 우리나라에서 뭐 거대합니다. 뭐 이거 모르는 사람은 없을 정도니까.
뭐 돌아가는 거 자체에 엄청 기대를 하고 있고요. 그 이전에는 요리를 아예 몰랐을 때에서 일하는 거랑 지금 조금이라도 알고 가는 거랑 확실히 다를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가서도 뭐 지금 일하던 것처럼 푸시해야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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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우리 한국 사람이 이렇게 얘기하잖아. 난 실력 누를 거야. 다 짓밟아 버릴 거야. 이러지 말고 약간 동료를 만들고 팀으로 잘 운영을 해 나갔으면 좋겠어. 일단 너 좋은 결과 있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상근이는 옛날에 여기에서 학생으로 와서 나를 만났고, 뭐 워킹도 했고, 그 다음에 이제 비자라는 과정을 거쳐가지고 영주권까지 지금 온 상태인데, 지금 이제 딱 시작하려고 하는 학생들한테 뭐 큰 도움이 되는 그런 얘기를 한번 해주세요.
지금과 제가 했던 데는 확실히 조금 다른 시기일 거고 지금이 확실히 더 힘든 시기라고 듣긴 했지만 어쨌든 간에 길을 찾으면은 길은 언제든지 열려 있고 자기가 원하는 바가 있으면은 계속 푸시하다 보면은 누군가를 알아줄 거라고 생각해요.
음, 음,
저도 그래 왔으니까.
음,
그리고 주변에 항상 도움을 주는 사람이 있으니까 너무 혼자서 힘들어하지 말았으면 좋겠고, 그냥 지금 하던 대로 계속 꾸준히 푸시하면 될 것 같아요.
음, 음.
제가 이 영상을 자꾸 만드는 이유가 그런 것 같아요. 일단은 이 요리사라는 게 굉장히 고독하고 힘든 직업이거든요. 이럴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우리의 셰프크루의 선배라든지 아니면 지금 이걸 하고 있는 사람들이 이렇게 영상에 나와서 자기 경험도 공유를 좀 해주고, 그다음에 또 이렇게 힘들지만 어떻게 하면 자기의 길을 만들어 나갈 수 있다라는 거를 좀 이렇게 알려주면 솔직히 좋을 것 같아요. 이 자체만으로도. 그래서
도움이 됐으면 좋겠어요. 진짜 뭐 별말 아니지만
근데 상근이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극강의 이제 최고의 이제 파인 다이닝을 경험해본 어떻게 보면 대표적인 사람인데, 이렇게 굳이 이런 길만을 가지는 않아도 됩니다. 솔직하게 말해서. 이게 답은 아니야. 그런데 답이 될 수도 있는 길이야. 무슨 말하는 거야 도대체?
본인이 푸시해서 빠르게 가고 싶다면은 뭐 그냥 지옥불에 뛰어드는 것도 나쁘진 않죠.
그냥 본인을 지옥불에 살짝 이렇게 살짝 살짝 튀겨주면 근데 나중에 돈으로서 이렇게 후다닥 후다닥 나오니까. <laughs> 자, 그리고 저 마지막으로 그래 뭐 이제 약간 캐주얼하게 뭐 해주고 싶은 말이 있다면? <laughs>
아, 요리하는 사람들이 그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고독해서 좀 많이 좀 일 외적으로 일탈을 많이 하는데 술 너무 많이 하지 말고.
오늘 출연해주신 극강의 파인 다이닝에서 자기를 막 지금 튀겨지고 있는 상근이한테 감사드리면서 영상 마치겠습니다. 꼭 체력 관리하시고 열정 관리하시고 건강 관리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
안녕.